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엠비 인사 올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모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안보는 위태롭고, 경제는 어렵고, 정치는 혼란하고, 심지어는 법까지도 막 고무줄 매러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직 대통령으로서 지금 이 상황이 좀 심히 걱정되는 상황이다. 그런 확신을 마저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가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어려울수록 강해지는 민족 아닙니까? 이럴 때일수록 아래위가 똘똘 뭉쳤어. 아래위가 손말을 맞췄어. 마음도 맞추고 말도 맞췄어. 이 위기를 막 극복해 나가야 된다. 그런 확신을 마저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clears throat> 어, 여기까지야. 끝난 거야. 가자. 우리 또 맞춰봐야지. 맞출 거 많아. 입도 쪽쪽 맞춰야 되고. 간지나! 그래, 간지나, 그래. 아이고, <laughs> 너 나한테, 난 너 나온 거, 야, 어, 간지나!
자, 어, 오늘 건 약간 실패인 것 같죠? 김관진 전 장관, 임관빈 전 실장 모두 석방이 됐습니다. 어, 이 사건 저희가 뉴스공장 전속 영장 해설판사 법무법인 동안의 변호사 아니고 사무장. <laughs> 그리고 영장 전담 판사를 실제로 해본 경력을 가진 이정열 전 부장판사. 오늘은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어떻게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겠다고 하셨어요?
아, 이게 저 처음에 공장장님도 서두에서 말씀하셨지만은 좀 이상합니다. 지금 상황이 되게, 예, 어, 좀 엄중한 상황이 아닌가 싶어서 뭐 제가 그렇게 뭐 영향력이 있거나 뭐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알고 있는 거는 좀 청취자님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될 의무가 있지 않나 싶어서 청을 넣었는데 어, 또 여기 사실 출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매우 이상한 사건입니다. 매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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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습니다, 사실.
예.
예.
근데 그렇게 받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쭉쭉 뽑으려고 그러는 거죠.
<laughs> 예. 뭐 준비돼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지난주에 저희가 잠깐 인터뷰를 했어요. 예, 잠깐 인터뷰할 때, 이런 방식의 석방은 정말 드문 일이고, 예.
예. 네.
어, 구속적부심으로 이제 석방이 된다 하더라도 보통은 이제 영장이 발부됐는데 그 이후에 합의가 됐다더라.
네.
혹은 뭐, 새로운 뭐, 유리한, 이제 구속된 사람에게 유리한 증거가 나왔다더라.
네.
그럴 경우에나 되는 건데, 지금은 아무 일도 없는데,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석방이 연속으로 돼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하나도 이상한데 연속으로 된 거, 이게 진짜 법리적으로 설명을 시도할 수는 있으나 이 정도 되면 법리 이상의 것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어, 형사수석 그 부장 그 자리는 대법원장이 꼭 찍어서 발령한 자리인데 대법원장이 꼭 찍어서 발령한 그 사람이 이 석방을, 어려운 석방, 예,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법조인들은 석방을 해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걸 좀 바라봐야 된다.
네네.
거기까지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금요일 날 하고 또 달라진 점은 김관진 전 장관뿐만 아니라 임관진 전 실장까지도, 예, 임관빈 전 실장까지도 풀려났어요.
예, 임관빈. 네. 예. 예.
더더욱 이상한 거죠. 어마어마하게 이상한 거죠.
그렇죠.
예, 이거
네. 그, 조금 전에 이제 공장장님 말씀하셨던 대로 구속적부심이 사정 변경이라고 하는데 유리한 뭐 유리하게 이제 변경이 된,
사정 변경. 아, 벼, 그 법조계에서는 사정 변경이라고 합니까?
예, 사정이 변경되었다는 거죠.
예.
<laughs>
아무것도 아닌데 전문 용어처럼 쓰는군요.
예. <laughs> 그렇죠.
사정이 변경된 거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사정 변경이 없는데 어, 석방 결정을 하는, 그러니까 종전에 영장 판사의 구속영장 발부 결정을 뒤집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가 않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더 이제 임관빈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더 한 게, 어, 두 사람 사이 석방 결정에 차이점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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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 돈 내고 나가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천만 원 보증금 내고, 예.
천만 원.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이런 제도가 제도 취지는 참 좋아요. 그래서, 어, 원래 그 구속을 하는 게 도주 우려가 있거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경우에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면, 그러면 도주 우려가 설령 있다고 하더라도 돈을 내게 해서 나중에 이제 도망가면 그 돈이 몰수가 되니까.
예. 음. 돈 날릴 걱정 때문에 못 도망가게 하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근데 천만 원 때문에 도망 안 가나요? <laughs> 예.
좀 액수도 적긴 한데 뭐 그건 지금 별 문제고.
뭐 한 십억 정도 걸었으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뭐랄까요.
예. 뭐 하여튼.
어, 구차해 보이는 천만 원 때문에 도망 안 갈 리도 없는데 무슨 천만 원 걸고 풀어줬지? 이거 왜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일단 제 생각에는 이건 추측인데 당초에 김관진 전 장관에 대한 석방까지는 염두에 뒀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임관빈 전 실장이 또 청구를 하니까 그냥 그림상으로는 사실 상급자가 나갔는데 하급자를 구금해둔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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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를 한 사람도 나갔는데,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형평상 풀긴 풀어야 되겠는데, 그런데 이제 김관진 전 실장하고 임관빈, 아, 김관, 김관진 전 장관하고 임관빈 전 실장하고 차이가 뭐냐면 혐의가 정치관여 부분은 서로 지금 뭐 공통이 돼 있는데 김, 임관빈 전 실장 같은 경우는 뇌물 부분이 있어요.
예. 실장하고 차이가, 예. 뇌물 부분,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건 풀기가 어려워요. 더, 더 어려워요.
더 어렵다.
그 다음에 뭐 다른 시간에 기회가 되면 혹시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김관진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법리적으로 무죄다라는 주장을 변호인이 했거든요.
아예, 예.
예. 근데 그 주장이 이제 변, 뭐 틀린 주장이긴 하지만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국무위원이기 때문에 무죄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틀린 주장이지만, 음, 국무위원이니까 정치 관여할 수 있다. 뭐, 한마디로 말하면, 예.
그렇죠. 네. 그런데 임관빈 전 실장 국무위원도 아니거든요.
어, 걸, 그러니까 석방의 논리 자체가 아예 없다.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 결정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일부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근데 일부 혐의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정치관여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뇌물수수를 얘기하는 건지.
어. 그러니까 워낙 풀어줄 명분이 없으니까 그럼 돈 내고 나가라 하는 제도를 화, 활용했다.
예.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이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제도의 취지는 좋은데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돈인, 그런데 그러기에도 액수도 너무 작아요.
예, 이건 그건 그래요. 그래서 판사들 같은 경우에 이런 제도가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 실상에서는 이거 안 맞는다 해서 잘 안 쓰거든요.
어,
근데 그것까지 이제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러니까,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꼭 풀어주고 싶었네요.
꼭 풀어줘야만 했겠죠. <laughs>
정말로 꼭 풀어주기 위해서 그렇다고 이제 그 수석 부장판사 아무나 되는 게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실력은 좋은 거잖아요.
어, 실력 있어야죠.
그러니까 온갖 그 끌어다 당길 수 있는 거는 다 박박 끌어 쓴 거군요, 이게.
그렇죠. 그리고 게다가 이 실력도 실력이지만 지금 신광렬 수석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에 아마 이천십이 년 구월에 고등부장 승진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거의 오 년 넘었잖아요.
예.
고참이에요. 고등부장으로서도. 좀 있으면 이제 법원장 될 사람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실력도 실력이지만 경험도 상당히 경륜도 풍부한 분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저 구석에 있어서 아무도 안 쓰는 것까지 갖다 쓴 거죠.
<laughs>
<laughs> 그만큼 이 법을 아는 사람들이 내부적으로 보기에는 야, 이렇게까지 해서 풀어주나 이런 사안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풀어줬습니다.
예.
어, 풀어줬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정도만 따져볼까요? 어, 뭐 법리를 따질 이유가 없다고 하셨는데 말이 안 돼서 방어권 보장 위해서 풀어줬다고 했잖아요. 김관진 전 장관이.
예, 예.
이게 왜 말이 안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석방을 한, 하는 경우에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하거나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일단 검찰 측에서 이러한 범죄 혐의가 있다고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료를 제시를 하죠.
예. 예.
예, 소명 자료를. 그럼 보면은 당연히 이제 어느 정도 증명이 되겠죠. 그러니까 검찰이 청구를 하는 거고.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피의자 측이, 그러니까 영장 청구의 대상이 된 피의자가 아, 사실은 이게 이렇게 된 거다고 자기한테 유리한 주장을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일부 증거를 또 제시를 해요.
예.
그럼 재판부에서 보기에 아, 이게 변명이 말이 된다.
어.
설득력이 있다.
그 설득력이 있는데 이걸 뒷받침하려면 조금 더 증거를 수집해야 되는데 구금을 해놓으면, 구속을 해놓으면 사실 제일 증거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은 피의자 본인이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구금을 해놓으면 검찰은 자유롭게 증거를 수집할 수 있는데 피의자는 구금이 돼가지고 자유롭게 증거를 수집할 수 없으니까 형평에 어긋난다 해서 방어권 보장을 해서 푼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제는 뭐냐면 증거 수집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예, 예. 그렇죠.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 피의자한테, 피의자가, 어, 말하는 게 말이 되는 것 같은데 피의자한테 유리한 증거를 수집하려면 자해 몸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이런 논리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관계 문제하고 법리의 문제가 있는데 보통 이제 다툴 때, 혐의를 다툴 때, 근데 증거의 문제니까 이건 법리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관계의 문제인 거죠.
예. 예, 예.
사실관계를 다투겠다는 거고. 근데 예.
내가 그 돈을 줬다. 그랬는데 그 준 증거가 다섯 개쯤 있는데 한 두 개밖에 못 모았고 세 개 또 모아야 된다.
네, 그렇죠.
예. 뭐 그럴 때 이제 그 세 사람을 만나면서 막 그 증거를 찾아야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럴 때 내가 보내주는 건데, 풀어주는 건데.
예, 풀어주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재판부 논리대로 하면 이 사실관계에서 증거 수집에 지금 필요성이 있구나라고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예, 예,
근데 재미있는 게 이 김관진 전 장관의 변호인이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모든 증거가 다 수집돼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증거 인멸할 이유가 없다 이거죠.
예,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증, 다 수집돼 있는데 검찰도 뭐 증거 인멸할 그 여지가 없지 않냐.
예.
다 수집돼 있는데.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취지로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때의 증거는 검찰 측 증거만 있는 건 아니죠.
예. 모든 증거 다 수집돼 있으니까 본인들 증거도 다 수집됐다는 얘기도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방어권 보장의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죠. 자승자박을 해버린 거예요.
어, 자기들도 증거, 모든 증거가 다 모여있다고 했는데 뭘 나가서 또 증거를 모으냐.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변호인이 주장을 하는데도 방어권 보장 얘기가 나온 거라면 이거는 둘 중에 하나잖아요. 변호인이 주장하는 거를 눈을 감아버린 거예요. 에이, 그, 네가 그렇게 설령 얘기는 하지만 그럴 리가 없어.
밖에 또 증거 또 있을 거야. 유리한 증거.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런, 그렇거나 아니면은 이 방어권 보장이라고 한 부분이 잘못 쓴 거라는 거죠.
예.
잘못 판단한 거라는 거죠.
잘못 판단이라기보다는 그, 쓸 게 없으니까 썼겠죠.
굳이, 굳이 법리적으로 따지자면. <laughs>
그런데, 이제 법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걸 이 말씀하셨고. 근데 이제 법리가 무의미하다.
네.
다른 의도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어, 법리 말고 다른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정황들은 뭐 여러 가지 있으셨겠지만, 판사로서 그런 생각을 하셨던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이게 뭐 저는 뭐 정보 수집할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주로 언론 기사를 참조하는데 주진우 기자는 조선일보라고 말씀하셨는데 전 세계일보에서 봤어요.
예. 어떤 기사를?
세계일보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요. 저기 아까 공장장님도 처음에 말씀하셨는데 원래 김관진 전 장관은 구속적부심 신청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참군인이라서 예, 부하들의 책임을 다 지려고 그래서 구속적부심 신청하면 이상하다라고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변호인이 강하게 권유를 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다.
어. 참군인이라서. 참군인이라서, 예. 예. 그게 이제 원래는 비판 여론을 이제 왜 구속적부심 신청했냐.
네.
그리고 물타, 물타기 하고, 석방된 이후에도 우호 여론을 조성하고, 그러니까 참군인이기 때문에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했는데 할 수 없이 변호인이 시켜가지고 했다.
네. 예. 네.
이렇게 이제, 어, 말아주는 기사인데.
예. 그러니까 그게 뭐 김관진 전 장관이 참군인일 수는 있겠죠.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거는 뭐 아는 바 없고.
예. 주진우는 참치군인이라고 합니다만.
<laughs> 일단 일단 뭐 법률계 쪽에서 보자면 변호인이 얘기한 게 좀 눈길이 가는 거예요.
<laughs> 참 정치군인이라고. 예. 예, 법조인 관점으로 보자면 변호인이.
네. 변호인이, 그러니까 의뢰인이 나는 적부심 신청 안 하고 싶은데라고 했는데 변호인이 주장해가지고 적부심 신청했다는 거예요.
음, 기사대로라면.
예.
법무법인 바른이라고.
바른이죠.
예.
예.
그 유명한 비비케이를 담당했던 이명박 전 대통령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예.
그렇죠. 그 대표 변호사도 유명한 분이고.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비약적으로 발전한.
예.
네. 뭐 하여튼 그건 그렇고.
예, 하여튼 바른에서 그렇게 안 한다고 했는데 신청했다.
예. 신청했어요. 그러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뭐 변호사, 전 변호사는 아니지만 보통 의뢰인이 <laughs> 그걸 지금 논, 논점에서 벗어났습니다.
변호사가 못 되신 거죠? <laughs> 사무장에 머물러 계신 거죠?
<laughs> 그 일반적으로 의뢰인이 원하지 않는데 변호사가 하자고 하면, 하면 나중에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예. 예. 책임 때문에 못 합니다.
못하죠.
예, 원래.
그러니까 의, 의뢰인이 하자고 해도 변호사가 보기에 아 이거 안 될 것 같으면 말리거든요.
보통 말립니다.
<laughs> 근데 예, 이거 해봐야 괜히 저기 역효과만 납니다.
<laughs> 아, 그러면 안 된다고 말립니다. 예.
이러고 말리는데 오히려 이 근데 이, 이 경우에는 희한한 게 이 구속적 부심이 보통 뭐 잘 받아들여지는 거라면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이거 한번 해볼 만합니다 하는데 안 받아들여져요.
예. 원래도 안 받아들여주는,
근데 그걸 하자고 해요, 변호인이.
게다가 이렇게 중요한 사건은 더더욱 안 받아주는데, <laughs> 그걸 막 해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거 뭔가 이게 뭐 그런 소문도 들었어요.
음.
법조계 내에서 이거, 아니, 이거 뭐 저는 농담이라고 생각하는데 신광렬 부장하고 강훈 대표 변호사하고 둘이 통화 기록을 좀 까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건 좀 심하고,
아하. 법무법인 바른하고 신광렬 부장판사하고 서로 통화한 거 아니냐.
예,
뭐 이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예, 그건, 그건 너무 심한 것 같고,
예. 그렇게, 그런 방식 유치하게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봐요, 저는.
예.
예.
근데 적어도 최소한 이거 청구하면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는 어떤
예.
뭔가 시그, 그렇죠.
상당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뭔가 시그널이 있었으니까 했겠죠.
그렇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뭐 법무법인 바른 측에서 그 책임을 감수하면서 뭐 하려고 하겠습니까?
변호사들은 대단히 보수적입니다. 이럴 때.
그렇죠.
안 되는 걸 했다가 괜히 손해날 일을 아마도 피의자가 하자고 하자고 해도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말리는 게 정상인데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하는 걸 끝까지 하게 했다고 하면 믿는 구석이 있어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믿는 구석.
그러니까 어 이건 좀 이상하다. 뭔가 있다.
음.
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하니까.
그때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하셨군요.
예.
야, 이거는 안 될 일인데 왜 변호사들이 먼저 나서서 했단 말인가.
그러니까요.
게다가 이어서 또 임관빈 실장은 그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중간에.
예.
아니, 지시한 사람이 나갔으면 이제 그러면 부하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걸 이 기사의 톤은, 어, 내가, 예, 내가 싫지만 신청해가지고 만약에 석방이 되면 그 석방을 근거로 부하도 풀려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너도 해라. 네. 예.
라고 권유했다고.
그 얘기도 나와요.
참군인, 예, 참군인.
그 얘기도 기사에 나와요. 예.
그러니까, 아, 곧 임관빈도 신청하겠구나.
예.
두 사람을 풀어주는 논리를 그렇게 연결했구나. 하고 딱 눈치를 챌 수밖에 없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세계일보 그 기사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 임관, 김관진 전 장관이 참군인이라고 쓴 논조인데, 아, 이거 뭔가 지금 얘기가 있었다는 소리구나.
비, 그러니까요. 자기들끼리 다 얘기가 됐고, 아, 요걸 먼저 석방하고, 그 다음에 후, 부하를 석방하는 거구나. 근데 부하 석방은 너무 말이 안 되니까 돈, <laughs> 돈 천만 원 내고 나는 걸로 풀어줬구나.
예. 돈으로.
저는 뭐, 그, 신광렬 부장판사의 성향만 막연히 믿고 변호사가 배팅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건 좀 위험하죠, 사실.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왜냐하면 뭐, 그 저 정도 매체들이 사전 여론조사 작업부터 쭉 했잖아요.
예.
참군인, 참군인. <laughs> 얼마나 많이 기사를 냈는지. <laughs> 그래서 보다 큰 시나리오 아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진행된 사건이 아니겠는가. 저는 이제 추정하지만 법조인이시니까.
어, 전 조심스럽죠.
예, 법조인이시니까 어쨌든 기사에 나온, 어, 변호사가 먼저 하자고 했다더라.
예. 예.
라든가 아니면, 어, 임관빈까지 하자고 하더라. 그리고 곧이어 역시 되더라.
네.
<laughs> 그리고 천만 원 내고 풀, 풀어주는 희한한 방식.
예.
이런 경우 보셨어요?
아이씨, 뭐겠습니까? 이게 욕먹거든요. 저기 했다가.
법원 내에서도 욕먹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법에 있는 제도니까 사실 욕하기는 좀 그래요. 근데 잘 안 하니까 저 뭐 그런 수준이죠. 희한하다. 이런 정도죠.
희한.
판사들은 더 보수적이기 때문에 희한하네. <laughs> 이런 정도.
그러면 그 찍어서 임, 그 신광렬, 어, 부장판사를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찍어서 임명한 소위 말해서 이제 오른팔 정도 되는 사람이다.
예.
이런 찍어서 임명했다는 건 확실한 겁니까?
뭐 오른팔이라는 말씀 제가 드린 말씀은 아니고, 예, 찍어서라는 건 그건 당연히 근거가 있죠.
그, 그건 주진우 기자의 표현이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이거 제가 그 뭐 찍어서 발령냈다라는 걸 가지고 그렇습니까?
삼십 초 남았습니다.
큰일 났다.
예.
그 최초 보도한 그 비난하는 그 얘기를 최초 보도한 문화일보 기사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천육 년 이월 이일자 기사인데 거기 보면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수석부장판사로 신광렬 부장이 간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인사 발령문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예.
발령문이 딱 그 사람 이름을 찍어서 두리뭉실 나오는 게 아니라, 음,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신광렬 부장만 온 게 아니라 다른 수석부장들 다 그래요.
찍어서 부장판사는 법무법인 동안 사무장 이정열 전 부장판사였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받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쭉쭉 뽑으려고 그러는 거죠.
<laughs> 예, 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지난주에 저희가 잠깐 인터뷰를 했어요. 예, 잠깐 인터뷰할 때 이런 방식의 석방은 정말 드문 일이고, 예.
예. 네.
어, 구속적부심으로 이제 석방이 된다 하더라도 보통은 이제 영장이 발부됐는데 그 이후에 합의가 됐다더라.
네.
혹은 뭐 새로운 뭐 유리한 이제 구속된 사람에게 유리한 증거가 나왔다더라.
네.
그럴 경우에나 되는 건데 지금은 아무 일도 없는데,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석방이 연속으로 돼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하나도 이상한데 연속으로 된 거 이게 진짜 법리적으로 설명을 시도할 수는 있으나 이 정도 되면 법리 이상의 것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어, 형사수석 그 부장 그 자리는 대법원장이 꼭 찍어서 발령한 자리인데 대법원장이 꼭 찍어서 발령한 그 사람이 이 석방을 어려운 석방, 예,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법조인들은 석방을 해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걸 좀 바라봐야 된다.
네, 네.
거기까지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 또 맞춰봐야지. 맞출 거 많아. 입도 쪽쪽 맞춰야 되고. 간지나! 그래, 간지나, 그래. 아이고, <laughs> 너 나한테, 나, 너 나온 거, 야, 어, 간지나!
자, 어, 오늘 건 약간 실패인 것 같죠? 김관진 전 장관, 임관빈 전 실장 모두 석방이 됐습니다. 어, 이 사건 저희가 뉴스공장 전속 영장 해설판사 법무법인 동안의 변호사 아니고 사무장.
그리고 영장 전담 판사를 실제로 해본 경력을 가진 이정열 전 부장판사. 오늘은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어떻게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겠다고 하셨어요?
아, 이게 저 처음에 공장장님도 서두에서 말씀하셨지만은 좀 이상합니다. 지금 상황이 되게 예, 어, 좀 엄중한 상황이 아닌가 싶어서 뭐 제가 그렇게 뭐 영향력이 있거나 뭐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알고 있는 거는 좀 청취자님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될 의무가 있지 않나 싶어서 청을 넣었는데 어, 또 여기 사실 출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매우 이상한 사건입니다. 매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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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습니다, 사실.
예.
예.
근데
그러면 이제, 그, 금요일 날 하고 또 달라진 점은 김관진 전 장관뿐만 아니라 임관진 전 실장까지도, 예, 임관빈 전 실장까지도 풀려났어요.
예, 임관빈. 네. 예. 예.
더더욱 이상한 거죠. 어마어마하게 이상한 거죠.
그렇죠.
예, 이거
네. 그 조금 전에 이제 공장장님 말씀하셨던 대로 구속적 부심이 사정 변경이라고 하는데 유리한 뭐 유리하게 이제 변경이 된
사정 변경. 아, 벼, 그 법조계에서는 사정 변경이라고 합니까?
예, 사정이 변경되었다는 거죠.
예.
<laughs>
<laughs> 아무것도 아닌데 전문 용어처럼 쓰는군요.
예. <laughs> 그렇죠.
사정이 변경된 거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사정 변경이 없는데 어, 석방 결정을 하는, 그러니까 종전에 영장 판사의 구속영장 발부 결정을 뒤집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가 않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더 이제 임관빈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더 한 게, 어, 두 사람 사이 석방 결정에 차이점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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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 돈 내고 나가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천만 원 보증금 내고, 예.
천만 원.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이런 제도가 제도 취지는 참 좋아요. 그래서 어, 원래 그 구속을 하는 게 도주 우려가 있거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경우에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면 그러면 도주 우려가 설령 있다고 하더라도 돈을 내게 해서 나중에 이제 도망가면 그 돈이 몰수가 되니까.
예. 음. 돈 날릴 걱정 때문에 못 도망가게 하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근데 천만 원 때문에 도망 안 가나요?
좀 액수도 적긴 한데 뭐 그건 지금 별 문제고.
<laughs> 예. 뭐 한 십억 정도 걸었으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뭐랄까요.
예. 뭐 하여튼.
어, 구차해 보이는 천만 원 때문에 도망 안 갈 리도 없는데 무슨 천만 원 걸고 풀어줬지? 이거 왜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일단 제 생각에는 이건 추측인데 당초에 김관진 전 장관에 대한 석방까지는 염두에 뒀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임관빈 전 실장이 또 청구를 하니까 그냥 그림상으로는 사실 상급자가 나갔는데 하급자를 구금해둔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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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를 한 사람도 나갔는데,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형평상 풀긴 풀어야 되겠는데 그런데 이제 김관진 전 실장하고 임관빈, 아, 김관, 김관진 전 장관하고 임관빈 전 실장하고 차이가 뭐냐면 혐의가 정치관여 부분은 서로 지금 뭐 공통이 돼 있는데 김, 임관빈 전 실장 같은 경우는 뇌물 부분이 있어요.
예. 실장하고 차이가, 예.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엠비 인사 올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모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안보는 위태롭고, 경제는 어렵고, 정치는 혼란하고, 심지어는 법까지도 막 고무줄 매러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직 대통령으로서 지금 이 상황이 좀 심히 걱정되는 상황이다. 그런 확신을 마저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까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어려울수록 강해지는 민족 아닙니까? 이럴 때일수록 아래위가 똘똘 뭉쳤어. 아래위가 손말을 맞췄어. 마음도 맞추고 말도 맞췄어. 이 위기를 막 극복해 나가야 된다. 그런 확신을 마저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clears throat> 어, 여기까지야. 끝난 거야. 가자.